인터넷 방송 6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회론 여섯 번째 시간으로서 교회의 성질을 말하고자 합니다. 교회 성질에 관하여 내 교회라고 하였는데 누가 말하는 내 교회인가를 먼저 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들어오사 자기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 곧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르되 어떤 이들은 주께서 침례자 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도 하며 다른 이들은 예레미야나 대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나이다 하거늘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것을 네게 계시한 이는 살과 피가 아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하늘의 왕국의 열쇠들을 네게 주리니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묶이면 그것이 하늘에서 묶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풀면 그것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시고 그때에 자기 제자들에게 명하사 자기가 그리스도 예수인 것을 그들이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게 하시니라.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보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엘리야라고도 하며 다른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대언자들 중에 하나라고 하나이다 하고 침례 요한이 대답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에서 하신 말씀 곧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교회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을 두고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교회 설립이 그 목적이 아니라고 자유주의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슈바이처는 성경에 교회란 말이 적은 것을 보면 후대인들이 삽입한 기록이라고 말을 합니다. 카텐부시라는 사람은 교회는 교양단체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하는 말이 교회는 참 좋은 단체이다. 수양도 할 수 있는 좋은 곳이다. 좋은 사람 만드는 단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좀 한가하면 수양도 할 겸 다녀볼 만한 곳이지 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 속에는 수양하는 곳이라든지 교양 단체가 되기 위하여 있는 곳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수양이나 교양이 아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수양을 한다든지 교양이 되는 곳은 교회만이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밖에서도 있습니다. 성경에 교회란 말이 적다고 해서 교회 구실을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진리는 말이 많든지 적든지 상관하지 않고 절대적인 권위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전도한 그 결과는 교회가 설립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은 교회 설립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반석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그 믿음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설립한다는 것입니다. 내 교회라고 하였더니 개척하는 사람이 자기 교회로 말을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된 교회를 내 교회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반석은 어떤 반석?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그 믿음, 그 반석 위에 말입니다. 교회는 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세워지는 이유가 뭐인고 하니, 첫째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따로 불러내어 세우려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다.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걸 찾기 위하여 무척 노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교회는 어떤 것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내 교회, 내 교회라고 한 말씀은 주권이 오직 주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주권이 오직 주님께만 있다. 주님만 최고 권위자이십니다. 그분만이 다스릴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 그 이유는 이분이 교회를 설립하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주권이 어떤 개척하신 분이 것이 아니고 건축 헌금을 많이 내신 분의 것도 아닙니다. 어떤 분이 회갑 기념으로 세운 것이라고 그분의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믿음으로 모인 무리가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분들이 모이는 건물이 곧 교회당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건축한 것을 개인의 어떤 사리 사욕으로 매각하여 챙기는 일을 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예배당을 짓기 위하여 구입하는 땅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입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건축한 것을 개인이 어떤 사리 사욕으로 처분한다는 것은 아니 될 것입니다. 1870년 로마 교회에 교황은 절대 무오하다는 교리를 제정하였습니다. 그 후로 교황은 최고 최대의 치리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교황은 지상에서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과 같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하여 교황은 신격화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리스도 이외에는 모두 죄인이라고 함을 볼 때 성경적이지 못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 비추어 볼 때에 교황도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교황이나 신부, 목사, 전도사 어느 누구도 죄인이라는 사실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자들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하도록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들에게 교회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 행사를 하심으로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 교회라고 하신 말씀은 교회를 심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호화로운 남의 집에서는 별다른 애착이 없습니다. 아, 좋구나, 아름답구나, 그 정도입니다. 애착이 없습니다. 왜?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오막살이 초가집이라도 내 집일 때는 애착이 가고 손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의 자식이 아무리 재주가 좋고 천재 인물이라고 하여도 병신 같은 못난 내 자식에게 사랑이 내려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교회라고 하신 것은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에서 40년 동안 감사하는 말보다는 원망하고 불평의 소리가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극히 사랑하신 흔적이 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던 자들을 향하여 진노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하여 가게 하셨습니다. 이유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은 자기 뜻을 만방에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또한 교회를 사랑함은 자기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만이 최고의 권위자이십니다. 주권자이십니다. 고로 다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분은 지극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그분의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요한복음 15장 12절 말씀.
샬롬. 감사합니다.